신안 지도에 맛있는 병어를 최저가로 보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5년 6월 13일 오늘 판매 생선 보여드릴게요. 오늘 이제 벌써 주말이네요. 오늘 목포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 제가 또 오늘 목포에서 많이 못 샀어요. 생선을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서 제가 또 금방 지도 갔다 오느라 시간이 좀 늦었는데 지도에서 또 이렇게 지도 병어 준비했고요. 목포 수협에서 준비했습니다. 등택어입니다. 등택어. 홍어 아니에요. 홍어하고는 좀 다른 사이즈, 다른 생선입니다. 홍어하고는 조금 모양이 달라요. 홍어 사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다음은 민어 작은 사이즈 통치입니다. 통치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상자에 10마리씩 담겼어요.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은 대략 한 마리당 뭐 1kg 내외의 사이즈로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40cm가 훌쩍 넘어가네요. 40cm가 훌쩍 넘어가는 사이즈고, 이거 오늘 5마리 10마리씩 보내드릴게요. 5마리 하시면 저희가 6만원에 보내드릴 거고, 10마리 한 상자 하시면은 12만원 보내드릴게요. 한 마리당 1kg 내외라고 말씀드렸어요. 5마리 하시면 아마 5kg가 좀 넘어갈 것 같아요. 40cm 이상의 민어 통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 뭐 탕거리나 그리고 찜, 구이 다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횟감으로 쓰기에는, 횟감으로도 드실 수 있는데 사이즈가 좀 작아서 양이 얼마 나오지 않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큰 사이즈 횟감으로 쓰신 걸 추천드리고, 요거는 탕거리, 찜거리, 구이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이제 등택어입니다. 등택어. 저희가 이제 등택어를 준비했는데 오늘 등택어 사이즈가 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래서 두 마리씩 보내드릴 거예요. 두 마리씩. 두 마리씩 보내드릴 거고, 두 마리에 지금 저희가 4kg 내외로 이렇게 맞춰놨어요. 4kg 내외로 맞춰놨고, 두 마리 하시면 저희가 손질까지 해가지고 요거 25,000원 보내드릴게요. 등택어 같은 경우에도 홍어처럼 찜이나 횟감으로도 드시고 다 드시거든요. 요거 기본적인 손질을 해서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껍데기 까는 거랑 이제 뭐 이제 썰어서 드시는 거는 직접 하셔야 돼요. 이제 등택어는 이제 좀 홍어가 없을 때 좀 저렴하게 비슷한 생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찜으로, 횟감으로, 탕거리로 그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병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병어. 병어 오늘도 40미 병어, 40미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 3단 병어로 준비해 왔어요. 3단 병어 준비하는데 한 상자가 대략 한 뭐 50에서 60마리 사이로 들어갑니다. 한 상자 한 12kg 정도 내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희가 오늘도 2kg씩 판매를 할게요. 2kg. 어제도 많은 분들이 좀 문의 주셨어요. 왜 다른 데는 10마리씩 해갖고 가격이 더 저렴한데 너희는 왜 2kg에 8마리, 9마리 밖에 안 되는데 가격이 더 비싸냐 하시는데, 그쪽에도 한번 물어보세요. 몇 킬로 나가는지. 사이즈가 다를 겁니다. 사이즈도 다르고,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어요. 지도의 병어가 저희 국내에서 가장 유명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원래 병어는 다 이런 비닐로 다 덮여 있어요. 덮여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서 사람 손 닿으면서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포장하면서 다 이렇게 비늘이 조금씩 벗겨져요. 어제와 마찬가지로 가장 좋은 병어로 준비했고요. 지도에서 저희 오늘도 8마리에서 10마리 내외입니다. 8마리에서 10마리 내외 2kg씩 당겨서 보내드릴 거고요. 2kg, 6kg, 12kg 이렇게 12kg 한 상자까지 해서 보내드릴게요. 2kg 하시면 저희가 7만원씩 보내드리고요. 6kg 반 상자 하시면은 저희가 20만원 보내드릴 거예요. 한 상자 다 하시면은 저희가 또 오늘도 저렴하게 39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린 오늘부터 지도에서 지도 병어 축제가 있어요. 가보시면 알 거예요. 얼마나 비싼지. 근데 저희가 얼마나 또 저렴하게 드리는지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. 지금 오늘 병어 또 필요하신 분들, 이제 또 주말인데, 주말에 이제 또 가족들, 친구들 같이 식사하시고 뭐 소주 한잔 하실 때도 이 병어 하나 있으면은 맛있게 조림도 하시고 횟감도 하시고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병어 오늘도 추천을 드리고요. 병어, 등택어, 민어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은 오늘 보내드리고 내일 토요일 날 바로 받아서 드실 수 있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지금 날씨가 지금 많이 습해요. 여기는 비 와가지고. 그래도 저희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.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